习的。我要先在这儿学习半年，然后在中国工作。
안녕하세요. 심희연입니다. 여러분 처음 중국어 배울 때 어떤 이유였는지 기억하고 계세요? 네, 지금은 무조건 재밌어서 였으면 좋겠고요. 우리 대화 속에 나오는 주인공들, 친구들은 어떤 이유에서 중국어를 배우게 됐는지 문장을 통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페일롱이 먼저 얘기를 하고 있어요. 你好,你叫什么名字? 네, 여러분 이거 친구들 만나면 중국 사람에게 먼저 쓰는 말이죠. 你好, 안녕하세요. 你叫什么名字? 이름이 뭐예요? 뭐라고 부릅니까? 라고 하면 여러분 바로 아시죠? 我叫 하고 이름을 얘기하기 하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는 리종원이라고 하는 한국인의 이름 같아요. 그렇죠? 리종원. 우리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은 한자의 이름을 따기 때문에